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티비입니다. 오늘 갑자기 갑자기 영, 막 이벤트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패치 노트가 떠서 패치를 할지 몰랐는데 어쨌든 패치 노트가 떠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뭐 이십일 시간 전 하나하고 네 시간 전 하나 있는데 이 두 시간 전도 하나 있네요. 이십일 시간 전은 뭐 오늘 뜬 건 아니겠죠? 어제겠죠? 뭐 원스토어 십오 퍼센트 쿠폰 준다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실 제가 과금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안 살펴봐요. 예, 내가 과금을 조금이라도 하면 좀 볼 것 같은데 과금하시는 분들은 이 원스토어 프로모션 이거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패치 노트, 이게 뭐 엄청난 거가 있지 않은데 그냥 유아이 최적화, 예, 유아이 최적화고 뭐 사실 텍스트가 잘못 표시된 거 현상 수정하는 거밖에 없네요. 예, 요런 거만 있고 요거 세 개는 뭐 사실 읽어볼 필요도 없이 안 봐도, 이 네 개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예, 그냥 모르셔도 될 것 같고, 이제 딴 거는 이 두 시간 주말 버프, 이게 이제 좀 논란의 소지가 있는 약간 그런 이벤트성 그 주말 버프인 것 같은데, 제가 다른 건 계산 안 해봤고 칠월 이십일부터 구월 십일까지인데 이게 기간이 되게 길어 보이잖아요. 근데 토요일 일요일만 해당됩니다. 토요일 일요일만 하루에 네 시간씩 두 타임 해서 총 여덟 시간인데 이게 주말만 당장 내일부터잖아요. 이십이일부터 당장 내일부터인데 주말만 계산을 해보니까 열여섯 번이에요. 총 십육 일 동안을 할 수가 있고 여덟 시간씩 하루 여덟 시간씩 십육 일 동안을 할 수가 있고, 이제 이 기-, 시간 동안에는 이제 버프 보너스가 생기는데 이 버프 보너스는 이 세 가지 종류 중에 자기가 선택을 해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이제 버프 보너스 때 사냥하면 베이스하고 잡레벨 그리고 제니 두 배 이걸 준다고 하는 사냥 보너스, 일단 첫 번, 첫 번째가, 두 번째는 MVP MINI 이제 아이템 뭐 이런 거, 엔들리스 타워 MVP MINI, 뭐 사냥시 사냥터에서 몬스터 처치 때 아이템 드랍, 이 아이템은 그거겠죠? 카드도 포함이 돼 있겠죠? 그리고 던전, 일일 던전이나 뭐 이런 데서 카드 및 장비 드랍 백 퍼센트 뭐 이런 거, 이런 게 쭉 뜨죠. 이미, 임의대로. 그러니까 요거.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밑에 육, 칠 번은 활력, 활력 써서 하는 생활 컨텐츠, 이렇게 뭐 이벤트 기간 동안 MVP MINI 잡으러 다니시고 엔들리스 타워 가고 뭐 사냥하시고 막 이렇게 사냥은 제외하고 엔들리스 타워, MVP MINI 요걸 잡으러 다니시던지, 아니면 활력을 써서 이 십오 퍼센트 확률로 크리티컬 발동시켜서 추가 아이템 얻는 요걸 하실 건지, 아니면 그냥 자동 사냥을 돌리실 건지, 요거 결정하셔가지고 세 가지 중에 선택해서 네 시간 타임으로 해서 하시는 것 같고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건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차피 지금 구십 렙이 만렙인 상태이고 이제 잡렙을 칠십까지 올려도 다음 전직이 저는 아직 오픈이 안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 이게 그라비티 특성상 오픈이 됐으면 유튜브나 이런 데 광고를 엄청 했을 거예요. 새로운 직업이 나왔다고. 근데 그런 광고도 하나 없이 그냥 지금 현재 오픈이 돼 있는 상태다? 저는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. 오픈이 안 돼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다음 업데이트 이전에 이, 이런 혜택이 없어도 천천히 하시도, 하셔도 다 찍을 수 있어요. 솔직히. 근데 요 장점은 요렇게 사냥하면서 보시면은 이 뭐야 아이템 뭐 이 카드나 이런 드랍 확률이 좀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카드 확률이 뭐 대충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엄청 낮잖아요. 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. 사실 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추가된다고 하면 백 퍼센트니까 무조건 먹는 거지만 막 영 점 몇 프로 해서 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니까 뭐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될놈 될이에요. 뭐 이 확률이 올라갔다고 해서 엄청나게 많이 사람들이 먹을 것 같진 않고 그냥 원래 잘 먹던 사람은 잘 먹을 것 같고 못 먹던 사람은 계속 못 먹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네, 그래서 저는 이런 확률 이벤트는 솔직히 잘 믿지 않는 편이고 그냥 내 운을 믿, 믿습니다. 이거는 뭐 사실 저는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지 않은데 이 사냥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시간 지나면 누구나 다 구십 렙 찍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차라리 이 시간에 그냥 이 생활 콘텐츠로 해서 더 추가 아이템을 받거나 무과금 소과금 분들은 차라리 아이템으로 하나라도 더 얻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요거나 뭐 그 시간에 엔들리스 타워 가거나 해가지고 여기 엔들리스 타워에서 얻을 수 있는 뭐 포인 코인, 포린 코인 드랍 확률 뭐 이런 거, 그리고 일일 던전도 요 시간에 가서 장비나 드랍 확률, 사실 장비나 이런 것도 교환하고 막 이런 팟이 있는 게 다 얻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확률 많이 올라갔을 때 요런 시간대에 컨텐츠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막 다섯 시부터 막 달리시지 말고 토요일 일요일은 요 시간에 맞춰서 그냥 요 일일 던전이나 뭐 엠비비나 MINI나 이런 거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무과금 분들도 엠브이 MINI 이거 팟 잘 짜서 가면은 뭐 그렇게 확률이 없지 않거든요, 사실. 뭐 진짜 압도적인 팟이 있으면 어쩔 수 없지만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선순위를 정하자고 하면 그냥 요거, 요런 거 엔들리스 타워 가고 일일 던전 가는 요게 우선순위인 것 같고, 두 번째는 그냥 요거인 것 같고, 세 번째는 사냥인 것 같은데, 사냥은 솔직히 뭐 누구나 다 찍을 것 같아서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, 뭐 이게 약간 논란이 될 수 있는 거는 왜 두 배 이벤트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은데, 어? 어차피 구십 렙 다 찍어도 업데이트 바로 안 될 거 아니냐 막 하는데, 저는 이게 사람마다 생각이 좀 다르겠지만 저는 만렙이 있는 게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팔십 렙이 만렙이었을 때 팔십 렙 찍고도 할 게 많았거든요, 사실.
근데 좀 귀찮을 뿐이지. 근데 뭐 이것도 구십 렙 만렙 찍고 할 게 그렇게 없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막 돈으로 다 바르는 거 아니면, 저는 만렙이 있는 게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빨리 다들 다 같이 만렙 찍고 뭔가를 하다가 또 업데이트 되고 거기서 또 다 같이 달리고 약간 이런 게 저는 좋아서 전 나쁜 이벤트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좀 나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. 왜 두 배 이벤트를 하냐 뭐 이런 거 약간 있는 것 같은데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죠. 어쨌든 칠월 이십이일 당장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두 타임, 두 시부터 여섯 시, 열 시부터 두 시 해가지고 두 타임, 네 시간씩 두 타임 총 열여섯 번이거든요. 이거 이제 시간대 잘 이용해서 무소과금 분들은 최대한 많은 이득을 가져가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됐고요. 뭐 무편으로 다 왔기 때문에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모르시는 분들, 바쁜 분들을 위해서 영상 찍어봤고, 이거 까먹지 마시고 요 기간에 꼭 요거 한 번씩 뭐 다 같이 봤지만 한 번씩 더 읽어보시고 뭐 일일 던전이나 이런 엔들리스 타워 이런 거 시간 잘 맞추셔서 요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